야, 분위기 너무 좋은데. 자, 우리 지금 쇼핑백 들고 계신 지휘관님 조금만 앞으로. 네. 네, 멋진 응원 감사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선물 드리겠습니다.
봐드리지 않겠습니다. 코스모의 훈수를 받아 제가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화면 같이 나오니까 제가 하나, 둘, 셋 시작하면 네, 동시에 눌러주세요. 자, 같이 외쳐요. 하나, 둘, 셋, 스타트! 아, 시작됐습니다. 러닝소다예요, 러닝소다. 뿅! 자, 우리 지휘관 쪽이 약간 빠르게 시작됐는데 어차피 이거 결과로 보면 되니까요. 자, 초반에는 네, 천천히 천천히. 네, 그리 어렵지 않죠? 속도가 조금씩 오를 거예요.
감을 익히고 있습니다.
아, 감을 익히고 있다. 자, 항상 점수를 올릴 때마다 이것은 코스모그래프의 점수다 라는 오명이 있었죠.
네, 경석 디렉터님이 생각보다 엄청 점수가 높으십니다.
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올라가고 있는데, 야, 네, 오!
네, 네, 슬슬 빨라지거든요.
잠깐만요.
긴장하셨나요?
아니요. 아, 네, 괜찮은가 봅니다. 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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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승부가 났네요. 여기까지. 잠깐만.
아직 하고 계시거든요.
지휘관이, 네. 잠깐만. 디렉터님? 아니, 디렉터님? 여기가 유형석! 아, 바뀌어 있었군요. 와, 이렇게까지 주기 싫어.